정수민, 지금 기분이 어때요?
네. 떨려요.
아, 방호윤? 방호윤 없어요? 방호윤? 지금 기분이 어때요? 떨려요. 지아는? 떨려요. 과연 장희준은? 떨려요. 떨리는 거는 목소리 씩씩하게 하면 괜찮아질 거야. 자, 발차기 준비! 오케이. 스텝 한번 뛰어보자. 스텝. 그렇지. 자, 앞차기. 하나! 목소리 또 작아지는 것 같은데? 그러면 떨려요. 목소리 크게 해야지 안 떨려요. 하나! 둘! 얼굴 높이까지 셋! 발 바꿔! 하나! 둘! 셋! 발 바꿔! 자, 이제 돌려차기. 돌려차기. 하나! 둘! 목소리 제일 씩씩한 사람한테 띠를 줘야겠다, 오늘. 하나! 정수민. 둘! 방호윤도 잘하네. 발 바꿔! 하나! 장인도 둘! 지아도 셋! 발 바꿔! 혹시 뛰어 앞차기 찰 수 있겠어? 뛰어 앞차기. 그렇지. 자, 뛰어 앞차기 한번 해보자. 하나! 옳지. 그렇지, 그렇지. 괜찮아. 둘! 오호, 셋! 자, 발 바꿔. 마지막 하나! 둘! 마지막 셋! 자, 바로 힘들었지? 맞지? 자, 차렷 경례! 자.